구로구에서는 주택가 인근의 야산 토사가 아파트 저층 세대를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바로 연결합니다. 이재용 기자.
네, 저는 어젯밤에 산사태가 발생했던 구로구 개봉이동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일단 현장의 피해 상황 어떤가요?
네, 현장은 아비규환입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아직까지 확인된 게 없는데요. 바닥은 온통 토사투성입니다. 현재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서 토사는 인근 주택 앞까지 쓸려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산사태가 덮친 아파트 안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지하에 물이 차서 엘리베이터는 운행이 정지돼 있는 상태고요. 일부 세대는 산사태로 쓸려 내려온 나무와 토사로 인해 베란다 창문이 깨졌습니다. 또 집안은 온통 토사와 흙물로 가득 차 있고요. 아파트에 주차돼 있던 차량이 토사에 파묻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산사태는 어젯밤 여덟 시쯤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한 입주민에게 물어봤는데요. 쾅 하는 소리가 천둥 소리보다 더 컸다는 당시 상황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산사태가 아파트를 덮치면서 피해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럼 현재 아파트 입주민들은 어디로 대피해 있나요?
네, 이 아파트는 총 서른여섯 세대인데요. 입주민 중 열여섯 명은 어젯밤 인근에 있는 대피시설인 개봉초등학교로 대피했습니다. 대피시설 입소자들에겐 담요 등과 같은 대구호 물자가 지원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대피시설에 입소하지 않은 이재민은 친척집 등으로 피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대피 시설이 마련된 건 다행이지만 입소자들이 빨리 보금자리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더 클 것 같습니다. 이 산사태가 덮친 현장 언제쯤 복구됩니까?
네, 복구 작업은 어젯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도 산사태로 쓸려 내려온 토사 등을 걷어내는 작업이 한창인데요. 복구 작업 담당자는 일단 오늘도 작업을 다 마치긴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산사태에 따른 피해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 구로구에선 이 아파트의 복구 작업이 끝나고 안전 진단을 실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복구 비용 또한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산사태 피해로 인한 복구 지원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직 산사태 피해에 따른 복구 지원 여부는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 일단 현장에서 복구 작업을 다 마치면 구로구 치수과에서 현장에 방문해 피해 상황을 확인하고 복구 계획을 수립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에도 여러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구에서 수립한 계획을 서울시에 전달하면 시에선 전체 복구 계획을 세우고요. 시 복지정책과에서 피해 복구를 집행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복구 작업이 끝나고 향후에 진행될 과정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당분간 계속 비 예보가 있는데요. 산사태가 발생한 개웅산과 피해 아파트는 바로 인접해 있는 곳이라서 추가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복구 작업과 함께 산사태에 따른 추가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움직임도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산사태가 발생했던 구로구 개봉이동 아파트 현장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